채상병 특검에서 김장환 목사 압수수색을 했다네요. 그런데 김장환 하는 짓이 아주 웃기는구만요.
김장환 목사는 어제 본인이 임성근 사단장을 위해서 기도했다. <laughs> 내가 임성근 사단장 내가 살렸다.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
사단장을 뭐 살려주라고 그랬으면은 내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이요. 나는 기도해준 죄밖에 없어. 그게 대한민국의 위법이라면은 뭐 공산당 나라보다 더한 나라요. 왜 아멘 안 하지?
채해병 사건에서 어, 종교인이라면 가장 먼저 기도해야 될 사람은 누굽니까?
최혜병이죠.
채해병입니다.
그럼
근데 임성근을 위해서 기도했다?
이거는 말이 안 되지.
그리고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하면 공산주의보다 더한 나라다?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
그렇습니다.
뭐 김장환 목사 저렇게 얘기했는데 기도가 아니라 죄 지었으면 감옥 가서 참회를 하셔야 될 분이에요.
음.
존경받아야 할 종교 지도자들이 기득권이랑 어울려서 일석 챙기기 바쁩니다. 이쯤 되면 종교인지 사업인지 헷갈릴 지경입니다. 하지만 우리 사회 이런 지도자들 단 한 번도 제대로 처벌한 적 없습니다. 언제까지 봐줘야 합니까? 이제는 이런 것들 완전히 뿌리 뽑아야 합니다. 그리고 이제야 느껴집니다. 나라가 나라다워지고 있다는 것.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 것이 너무나 다행입니다.